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인건축입니다. 오늘은 보은에 시공한 주택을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수는 1, 2층에 해서 25평 정도 되고요. 아래 1층은 19평 정도 되고요. 위에는 6평 정도 되고요. 그리고 아래 화장실 하나, 2층에 화장실 하나 이렇게 시공을 한 주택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앞에 데크를 이렇게 3단으로 해서 높이를 만들어 드렸고요. 난간이 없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지주분께서 원하셔서 이렇게 했고요. 좌측에 보이는 창문이 안방이고요. 또 오른쪽에 거실창, 이렇게 정면에 보이는 게 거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명을 앞에 두 개, 이렇게 현관 쪽에 두 개, 또 왼쪽, 그리고 이렇게 했습니다. 데크를 이렇게 예쁘게 깔았고요. 창호는 블랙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우측면을 보시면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계란기도 저쪽에 달았고요. 수도는 바닥에 여기까지 들어왔고요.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거실창은 이렇게 큰 창으로 했고요. 현관 입구고요. 들어서면서 바닥 우측과 보이는 곳은 다 타일으로 붙였고요. 좌측에 신발장 이렇게 크게 이렇게 했고요. 앞에 정면에 들어서면서 삼연동 이렇게 문 3짝짜리 이렇게 했고요.
바닥은 장판을 깔았어요. 이번에는. 예. 들어서면서 정면에 2층 올라가는 이렇게 계단이 있고요. 이 주택을 선호하셔서 저번에도 소개를 했지만 이렇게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안방이고요. 붙박이장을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천장은 편백 무결로 이렇게 했고요. 창문을 좀 크게 해서 자연을 최대한 좀 많이 보게 했고요. 주무시는 침대 위쪽도 이렇게 픽스창을 하나 했고요. 그리고 장을 문 3짝짜리 이렇게 붙박이장을 이렇게 싱크대 하면서 같이 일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이와 같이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작은 이렇게 사모님이 갖다 놓으신 것 같은데요. 화장대가 하나 있고요. 이게 안방인데 그렇게 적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적당한 사이즈가 되겠고요. 들어오면서 이제 거실이 이렇게 돼 있고요. 오른쪽 편에 싱크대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상부장 이와 같이 시공을 했고요. 싱크대 옆에 다용도실 여기 코너에 이렇게 미서기 문 앞에다가 냉장고를 설치를 하나 했고요. 여기가 다용도실. 혹시 몰라서 세탁기를 이쪽으로 올 수도 있으니까 이게 수도꼭지를 이렇게 했고요. 창문을 하나 했습니다. 그리고 전체 다 이렇게 타일으로 다 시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천장은 LED 등을 달았고요. 감지기 했고요. 여기는 이렇게 전자레인지를 이렇게 사다가 이렇게 놓는다고 해서 이와 같이 했고요.
거실 창을 이렇게 정면에 크게, 창을 최대한 크게 했고요. 거실의 천장은 여기도 다 이렇게 무결 편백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소파를 지주분께서 갖다 놓으셨고요. 여기 픽스창이 있는 데다가 이와 같이 <laughs> 양주, 샘플 양주를 쭉 진열을 이렇게 했어요. 여기 사모님이. <laughs> 이것도 좀 예쁘게 포인트가 됐어요. 바깥에서 보니까. <laughs> 네. 거실에서 안쪽을 한번 보면 이와 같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좌측에 화장실이 돼 있고요. 우측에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밥솥 놓는 곳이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TV 다리가 놓여 있고요. TV가 있고요. 거실에 이렇게 2층 올라가는 계단 옆쪽으로 해서 이게 화장실이 이와 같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변기, 세면기, 그리고 샤워기, 창문, 그리고 거울이 달린 장 세트 이렇게, 그리고 일자돔 이렇게 돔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타일로, 화장실 타일, 바닥 타일을 했는데요. 미끄러지지 말라고 좀 거칠은 걸로 했고요. 현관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제 2층에 올라가는 계단이 돼 있고요. 계단 옆에 이와 같이 문이 하나 달려 있는데 이게 작은 창고가 되겠고요.
그러면 2층을 한번 올라가 볼까요? 2층은 이렇게 올라가 그럼 돼 있고요. 보이는 곳에 창문을 이렇게 하나 했어요. 다 목재로 바닥을 했고요. 올라서면서 이렇게 답답하지 말라고 창문을 또 여기에 하나 이렇게 좀 큼지막하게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라가는 계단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도 이렇게 픽스창을 하나 했고요. 천장에 이와 같이 편백으로 다 했습니다. 이렇게 2층을 한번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이렇게 모노륨으로 이렇게 깔아달라고 그래서 시공을 했고요. 복도에서 바깥에 지붕 위에로 이렇게 보이는 곳을 쭉 볼 수 있게끔 했고요. 지붕은 이번에는 징크로 이렇게 다 했습니다. 지붕 징크로. 그리고 2층에 이렇게 화장실이 복도에 돼 있고요. 장을 달았고요. 세면기, 변기, 그 다음에 저 안에 또 샤워기, 또 여기는 또 파티션 유리가 위험하니까 어르신들이 이렇게 또 하시겠다고 그래서 이와 같이 했고요. 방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2층에 붙박이장 이렇게 했습니다. 붙박이장은 싱크대 하면서 별도로 추가 비용이 발생을 했는데요. 같이 하면서 하시면은 싱크대하고 같이 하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도 큰 창을 했어요. 이와 같이 2층에서도 훤히 저 앞에 산 모든 것 다 보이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콘센트 곳곳에 콘센트 다 했고요. 혹시 몰라서. 그리고 여기도 천장을 이와 같이 다 편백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감지기 꼭 달아야 되고요. 이렇게 2층에도 붙박이장 편리하게 그런 붙박이장 하나 있고요. 자제분이나 손님이 오면 여기 이불을 쓰시면 되겠고요. 2층에 내려오는 것을 번거로워서 화장실을 가깝게 이렇게 하나 했습니다. 25평이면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이 복도도 편하게 조금이라도 어두운 곳은 이렇게 창문을 하나씩 이렇게 넣었어요. 자동 손잡이 다 달았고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여기 사모님이 샘플 이렇게 갖다 놨는데 예쁘네요. 이런 곳에 이렇게 픽스창 위에다가 이 계단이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이 등, 좀 심플한 등을 하나 예쁘게 달았고요. 편백으로 이렇게 2층을 다 하니까 깔끔하니 좋긴 하네요. 매번 이렇게 이 공사를 하는데도 여기는 천장만 이렇게 했고요. 다시 계단을 내려가서 1층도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은 원만하게 이렇게 편안하게 어르신들도 올라다니기 쉽게 그렇게 만들었어요. <clears throat> 넘어지시면 안 되니까 항상 안전하게 이렇게 현관 있고요. 여기 거실 천장을 좀 이렇게 높게 하면 집이 시원하면서도 조금 웅장해 보이죠? 너무 낮게 하면 집이 모양도 안 나고요. 그렇습니다. 건축비는 뭐 조금 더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건축하시는 분들이 이런 걸 참고로 하면 좋을 듯 싶어요. 거실은 좀 높게 해주는 것이 좋고 집은 전체적으로 조금 높게 설계하는 것이 좋을 듯 싶어요. 상황에 따라서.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 뒤쪽으로 이렇게 문을 하나 했는데요. 이제 이건 보일러실인데 단열되는 문이고요. 방음 단열 다 되는데요. 뒤에 나중에 창고 하나 지으시겠다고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다른 데는 보일러실이 뒤에 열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여기 뒤에를 튀어나오는 것이 없이 일자로 하면서 계단 밑으로 이렇게 보일러실을 했어요. 여기 안방이고요. 다시 이렇게 상세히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곳곳에 창문을 이렇게 넣어서 집이 낮인데도 환합니다. 하나도 깜깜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벽체는 스타코를 했어요. 벽 두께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보호는 잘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바깥으로 나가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2층이 됐을 때는 소화기가 1층에 하나, 2층에 하나 이렇게 꼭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안전하게. 예, 그리고 곳곳에 감지기, 확산 소화기 이런 것 철저하게 다 잘 해 놓으셔야 됩니다. 요즘은 불도 많이 나고 그러니까 안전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픽스창에다가 이렇게 양주, 작은 <laughs> 양주를 진열을 해서 이쁘네요. 좌측에 안방, 2층에 방 하나, 화장실 하나, 예, 여기 거실이 있고요. 이렇게 3단으로 데크를 했어요. 지금 이제 조경하고 나무 심는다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했어요. 깨끗하게.
보일러실을 일자로 이렇게 따로 빼지 않고요. 그 계단 밑에를 짜투리 공간을 이렇게 했습니다. 아, 이 잠겼네. 이렇게 조그마한 문으로 맞춰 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최대한 안에를 넓게 쓰려고 기름통은 바깥으로 이렇게 뺐습니다. 이런 것도 기름통 넣고 그러면 또 자리도 차지하고 그러는 것도 있어요. 뒤에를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이렇게 바깥에다가 콘센트 하나 했어요. 이쪽으로 나중에 창고를 만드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하나 했습니다. 지붕은 징크로 했고요. 벽체는 스타코로 했어요. 벽체는 좀 많이 두껍고요. 보온은 요즘은 잘 하니까 뭐 춥고 이런 주택은 요즘은 없을 것 같아요. 어느 분이 시공을 하더라도 단열 기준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이 집은 조금 색깔은 좀 예쁘게 나왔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또 다음에 또 예쁜 집 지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